반드시 해야 된다. 예? 두께를. 자, 두께를 반드시. 자, 두께, 선의 두께가 정확히 가로 세로 선의 두께를 잘 나타내야 된다. 예? 자, 하나, 가로 세로 선의 두께가 정확히 나타내야 글씨를 정확히 쓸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자, 가도 15도 정도의 정확성을 유지해라. 자, 정확성. 자, 그래서 여기도 15도를 정확히 나타내서 절반을 쓰라. 자, 반드시 가. 자, 나도 15도 정도 정확히. 자, 해서 15도 정도를 누워 있고, 예? 자, 여기도 15도 정도를 정확히 반절, 절반이 넘으면 보기가 싫으니까, 다, 예? 자, 다 15도, 또 15도, 자, 또 15도 밑에를 조금 더 나가서, 자, 절반 정도, 절반이 넘지 말고, 자, 15도, 예? 자, 라도 15도, 예? 자, 15도, 자, 직선, 가운데는 직선이다. 자, 15도, 자, 15도, 이렇게, 또 여기는 절반 정도, 이렇게, 다, 예? 이렇게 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마다. 자, 자음은 항상 크게, 크게, 예? 자, 밑에 15도. 자, 마, 절반 정도 딱 해서 가운데에 딱 맞춰서 마. 자, 바도 역시, 자, 15도, 그 다음에 또 여기도 15도. 중심선은 직선, 직선. 그 다음에 절반 가운데에다 해서 정확히 절반은 확 보이게 해라. 그 다음에 바, 사. 사 같은 경우도 정확히 앞에. 여기는 직선보다 약간 15도 선을 유지하고 가운데를 정확히, 자, 15도 작게 만들고, 아 같은 경우에 동그라미를 두 번에 완성하고 두 번에 동그란 것을, 자, 15도 가깝게 붙여라. 자, 자, 자는 밑으로 15도 이렇게 정확히, 자, 크게 크게 해서 15도, 자, 가운데에 자로 맞추고, 차는 자, 그렇게 크게 해서 위에서부터 크게 내리고 크게 이렇게 내려서 정확히 작게 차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차, 카, 카도 자, 크게 크게 역시 크게 해서 가운데 중심선은 직선을 유지하고 작게 중심선에다가 가깝게 작게 그려라. 자, 파, 자, 파도 역시 자, 파. 그 다음에 이쪽은 안쪽으로 해서 좀 작게 이렇게 해서 작게 이렇게 유지하면 되겠어요. 자, 하는 위에서 자, 15선, 15도를 유지하고 동그라미는 좀 크게 유지해서 양쪽에서 크게 유지해서 맞추고 작게 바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미지를 딱 하나 보이면, 자, 이렇게 해서 가에서 하까지 자, 정확히 쓰는 것을 배워야, 이렇게 붙여서 쓰는 것을 배워야 글씨가 완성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을 우리가 연습해서 확실히 하면 우리의 글씨가 완성될 수 있는, 자, 그러면 실습으로 한번 해볼까요? 가시오가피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아래 글자의 아래에 맞춰서 위에는 상관없고 아래에 맞춰서 글씨를 써야 글씨가 삐뚤어지지 않아요. 자, 아래쪽에 맞춰야, 자, 가, 자, 작게, 자, 가, 자, 붙여서 쓰시고, 시, 자, 위에는 상관없어요. 아래가 딱 정확히 맞아야, 자, 반절로, 가, 자, 위에는 크게 쓰시고 아래가 자, 딱 맞아야 글씨가 어울리게 되습니다. 여기가 정확히 이렇게 맞아야 글씨가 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네. 자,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